문제를 한번 봅시다. 영영풀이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여기 공통으로 해당하는 단어를 보기 위해서 찾자라고 했는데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첫 번째 단어 order 이 뜻이 뭐지? order 명령, 주문, 그지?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명령, 주문, 그 다음에 질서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 appreciate는 요건 많이 했지? 우리가 감상, 그 다음에 고마움을 나타내주는 감사, 그 다음 평가, 그지? 그 다음에 inquire, 이거는 요구하다, 문의하다라고 할 때 쓰고, 그 다음 excuse는 excuse me 들어봤지, 그죠? 예, 변명하다 이렇게 쓰이고, suggest 제안하다, 됐지? 예. 그 다음 1번을 한번 봐봐. 그러면 provide reason 잘라. 자, 요까지 해석하면 reason 하면 이유, 이유를 제공한다. For your action 요렇게 자르고, 자, 당신이 행동한 것에 대한 이유를 제공한다. When 뭐 했을 때? 다른 사람이, 여기에 dis를 붙였지. 원래 approve of는 승인하다, 인정하다야. 근데 dis를 붙였으니까 다른 사람이 당신의 행동을 인정하지 않을 때 이 말이잖아. 맞지? 인정하지 않을 때 너의 행동에 대해서 이유를 제공한다. 그게 우리가 보통 뭐 변명하다라고 얘기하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요 excuse가 정답이 되겠지. 이게 1번이 될 가능성이 많지? 두 번째를 봅시다. Forgive someone, 누군가를 용서하다. Forgive 이 뜻이 뭐라고? 용서하다야. Something 어떤 것을, wrong 하면 이게 이렇게 수식이 돼. 잘못된 어떤 것 that he has done, 이거 주어 동사인데 목적 없잖아. 그지? 그럼 이때 done은 앞에 something을 수식하지. 그럼 이때 선행사가 something이고 이 that 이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된다. 그러면 그가 해왔던 잘못된 것에 대해서 누군가를 용서해 주는 것. 맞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excuse me 하면 실례합니다. 이 말은 나를 용서해 달라 이 말이고. 그 다음 apologize 이거는 사과하다야. 어떤 사람한테 when 뭐 했을 때 네가 disturb 요거 방해하다 또는 interrupt 그지? 역시 간섭 방해하다야. 그러면 이렇게 묶어서 여기가 목적어로 돼 있으니까 됐지? 자, 봐라. 네가 그들을 혼란스럽게 하거나 또는 간섭하거나 방해를 했을 때 누군가에게 사과하는 것. 맞지? 아, 여기에 해당하는 단어는 excuse.
됐나? 그 다음 두 번째, ask for라고 하는 것은 무엇에 대해서 요구하다, 요청하다 라는 뜻이다. About something, 어떤 것에 대해서 정보를 요구, 요청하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investigate란 말이 이게 원래 조사하다 라는 뜻이야. Something carefully야. 어떤 것을 carefully, 대단히 조심스럽게 조사하는 것. 맞지? 그때 우리가 보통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요구하다, 문의하다 라고 하는 두 번째는 바로 이 단어가 여기에 와야 하겠지. 맞나? 자, 그 다음 2번으로 가자. 다음 단어와 뜻이 같은 의미로 된 걸 찾아봅시다 라고 되는데, 첫 번째 보면 policeman, 경찰관이 order, 자, 요게 동사야. 요게 목적어고 그들이 to wait, 기다려라고 order, 명령하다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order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 쓴다 이렇게 배웠다. 그러면 이때 order, 명령하다라고 하는 단어인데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거는 뭘까? 자, 여기 보면 command라고 하는 거 있죠. 그지? 이 command라는 단어가 이게 명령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게 바로 1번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I order new shoes야. 나는 새로운 신발을 인터넷 사이트에서 order했다. 이때 order는 뭐겠어? 여기는 명령이라면 요거는 주문하다 이 말이겠지? 그 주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구입하는 거와 같으니까, 자, 구입하다, 주문하다, 역시 여기에 있는 이 purchase라는 단어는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I didn't tell him. 나는 그에게, 이거 목적어가 이거 그지? To leave, 떠나라고 말을 하지 않았다. 단지 나는 오직 오직 suggest, 그것을 뭐 하기만 했다? Suggest는 제안하다라는 뜻이 돼야 되겠지? 맞지? 또는 암시하다라는 뜻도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그래, 니 떠나라 라고 그냥 힌트만 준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통 힌트 할 때 쓰는 단어는 암시하다라고 할 때 많이 쓰이잖아. 그지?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고, Father suggest. 자, 이때 suggest가 그 뒤에 목적어를 동명사를 이렇게 써줘. 그지? 그러면 아빠는 suggest, 제안했다. Go on a picnic. 뭐 하러 가자? 피크닉 하러 갈 것을 제안했다. 그럼 여기서는 제안하다 네 번째 propose. 됐나? 제안하다 요렇게 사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 I highly, 요거 우리가 조심해야 돼. high 뒤에 ly 붙었다고 해서 높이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 매우, 그지? 나는 매우 appreciate, 그 훈련하는 트레이너, 그지? 의 태도를 높이 평가하다라는 뜻이 와야 되겠지, 이거. 그래서 어디에 대해서냐? 훈련 프로그램이야. 훈련 프로그램에 대하여 바로 이 교육해주는 트레이너에 대한 자세, 그 태도의 평가를 높이 하다라는 뜻이야. 따라서 평가하다라고 하는 뜻이 와야 돼. 자, 이게 다섯 번째고 얘가 평가하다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면 I'd appreciate it 잘립니다. If 만약에 네가 wouldn't mention 언급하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mention 하면 요거 언급이 됩니다. 만약에 네가 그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더라면 나는 그것을 뭐 고마워했을 것이다. 됐지? 원래 appreciate가 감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감사하다라고 할 때 쓰이는 게 여기에 6번. 맞나? 이게 감사하다라는 뜻이 되어야 하겠지. 자, 이제 3번으로 가자. 빈칸에 공통으로 알맞는 말은 무엇일까? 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구조를 한번 보면 나는 여기 분명히 동사가 빠졌어. 이게 목적어잖아. 그 사람에게 뭐뭘 했다. 그의 good conduct, 이 conduct의 행동, 그지? 아주 훌륭하고 좋은 행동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칭찬하다. 이 compliment 할 때 쓰는 이 I는 칭찬을 좋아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래서 칭찬을 했다야. 그 다음, 그들은 자, me야. 나를 on the way, 방법에 따라서 나를 뭐 했다? look, 봅니다. 뭐뭐 할 때마다 그들이 나를 saw, 만날 때마다 내가 look, 바라본 방식대로 그들은 나를 뭐 해줬다? 여기서 역시 compliment, 그지? 칭찬해줬다. 이런 뜻을 얘기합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고 2번은 뜻이 뭘까? criticize 뜻이 뭐지? 비판하다, 비난하다, 그지? excuse는 변명하다는 뜻이고 suggest는 제안하다는 뜻이고 order 명령하다, 주문하다. 됐지? 예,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된다.